반갑습니다. 경희대학교 티켓사정관 임진택입니다. 경희대학교를 희망하며 학생부 위주로 입시를 준비해온 학생들의 고민, 학생부 종합전형 네오르네상스냐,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전형인 고교연계 전형이냐, 두 전형 중에 어떤 전형을 지원하는 게 더 유리할지 고민하고 있는 우리 수험생을 위해 두 전형의 전년도 경쟁률과 충원율, 성적 등을 비교해 가지고 다양한 각도로 지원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르네상스 전형 잘 아시죠? 입학 사정관 전형부터 지금까지 경희대학교의 대표적인 전형입니다. 경희대에서만 유명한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학생부 종합하면 네오르네상스를 떠올릴 정도로 대표적인 전형이죠. 고교연계 전형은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운영해 왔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이제 선발해 왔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교과전형으로 바꾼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서류평가와 면접평가를 통해서 일반적으로 뽑고요. 그냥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고교연계 전형은 추천 전형이니까 학교별로 추천 인원을 정해 놓는데 인문계는 둘, 자연계는 셋, 예술, 체육 하나, 학교에서 추천받아 가지고 교과 성적으로 뽑는 게 올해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두 전형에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바로 올해 수능 최저를 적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네오르네상스 전형하고 고교연계 전형 모두 다 공통적으로 수능 최저를 걸었는데 대학의 고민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걸 걸어야 될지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를 운영해 왔던 논술 전형을 참고를 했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가 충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또 하나의 고민은 수학이 이제 통합 수능으로 바뀌면서 인문계 학생들이 수능에 불리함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인문계는 한 등급을 낮추고요. 인문계, 자연계 모두 네 개 영역 중에 상위 두 개 영역의 합이 오. 예를 들면 뭐 절대평가인 영어에서 이 등급을 받고요. 그리고 사탐, 과탐 중에 하나만 반영하니까 그 중에서 삼 등급을 받으면 되는 수준입니다.
대학 입장에서는 낮은 수준으로 설정을 했고 논술 지원자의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학생부 종합도 마찬가지, 학생부 교과도 이 정도 수준에서 통과하지 않을까라고 예상해 봅니다. 그런데 의학계열은 지원자 풀에 상당한 변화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의학계열 지원자 중에 수능을 준비하지 않았던 학교들이 있습니다. 영재고나 과학고 이런 학교들은 수능 준비하지 않고 전형을 지원했는데 올해는 수능 최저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 학교 학생들의 지원이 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어, 일반 자사고와 일반계 고등학교 중에 상위권 학생들이 어, 주로 지원하게 되지 않을까. 지원자 풀이 좀 바뀌는 현상들이 좀 나올 거라고, 어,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지난 삼 년간의 경쟁률을 먼저 한번 살펴보시죠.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십오 대 일 정도 경쟁률입니다. 고교연계 전형은 오 점 이 대 일 정도 수준인데, 어, 학교당 추천 인원이 여섯 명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매년 이 정도의 경쟁률로 나옵니다. 올해도 뭐 비슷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충원율은 네오르네상스는 약 칠십사 퍼센트, 고교연계 전형은 백칠십팔 퍼센트가 충원 합격을 했습니다. 원래 백 선발되는 인원까지 고려한다라면 실제 고교연계 전형은 이백칠십팔 퍼센트가 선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교연계 전형의 합격률이 무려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각 전형의 학과별 경쟁률과 충원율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통계 자료집을 저희가 올려놨습니다. 상세하게 정말 공개를 했는데 경쟁률도 있고 뭐 예비 번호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이 자료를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고교연계 전형의 각 학과별 경쟁률과 충원율을 한번 살펴보면요. 학교별 추천 인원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평균 경쟁률은 그렇게 높지 않은 거죠. 그런데 학과별 선호도에 따라서 경쟁률이 상당한 차이를 보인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 부분은 지원 전략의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 왜냐하면 삼 대 일 미만인 학과들은 일부 미달 사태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경희대뿐만 아니라 학교장 추천 전형을 운영하는 다수의 대학들이 교과 전형으로만 학생을 선발하니까 아무래도 중복 합격자가 많겠죠. 그러다 보면, 어, 충원하는 과정에서 실제 미달나는 그런 어떤 상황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삼 대 일 미만 학과에 주목하라, 이렇게 팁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교육부 권고에 따라 가지고 수도권 대학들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학교장 추천 방식으로 지역균형 전형을 모집 인원의 십 퍼센트 이상 뽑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수도권 대학들이 학교장 추천 전형 인원을 정말 많이 확대를 했어요. 팔천여 명을 뽑습니다. 그래서 경희대학교도 고교연계 전형 일부 학과의 충원율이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십 년 전의 자료를 제가 다시 가져왔습니다. 이 자료를 보여드린 이유는 기존에 유사한 방식으로 교과 전형을 한번 운영해 봤는데요. 마찬가지 추천 전형이었습니다. 교과 백에 수능 최저였는데 전형 결과를 보니까 이천십일 학년도에 등록률이 약 이십 퍼센트, 이천십삼 학년도에 약 칠십 퍼센트로 충원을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칠십 퍼센트를 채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학교장 추천 전형인 고교연계 전형은 등록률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고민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 지원 전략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합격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다만 고교 연계 전형의 모집 인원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칠백오십 명이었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 오백오십오 명으로 좀 대폭 축소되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부 교과 내신 성적인데요. 합격자 기준으로 보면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분포가 이렇게 넓게 펼쳐진 모습을 보이죠. 고교 연계 전형은 뾰족하게 이렇게 촘촘하게 좁게 분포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전형 모두, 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했던 그림입니다. 올해 고교 연계 전형은 교과 전형으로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죠. 학생부 종합전형이었을 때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평균 이 점 이 등급, 그리고 고교 연계 전형은 일 점 칠 등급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교 연계 전형은 종합전형에서 교과 전형으로 바뀌었는데 과연 성적이 어떻게 될까 궁금하시죠? 제가 이제 추정을 한번 해본다라면 타 대학이 학교장 추천 전형을 많이 신설했잖아요. 그죠? 팔천 명이나 뽑는다고 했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또 올해 경희대가 걸었고, 그런데 단 모집 인원은 좀 줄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합격자의 교과 성적 분포는 전년도와 비슷하거나 소폭 상승하는 그런 결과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입학처 홈페이지에 공개된 통계 자료집을 한번 보시면 네오르네상스와 고교연계 전형의 각 학과별 지원자와 합격자의 교과 성적 분포를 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보신 바와 같이 삼 등급 이하에서도 합격자가 많이 나오죠.
근데 고교 연계 전형은 대다수가 다 이 등급 이내입니다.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이 등급 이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특이한 점은 네오르네상스 전형의 경우에 응용수학과와 응용물리학과 지원자 중에 교과 성적, 내신 성적이 가장 우수한 학생이 불합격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결국 종합전형을 뽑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천이십일 학년도 각 전형 등록자의 출신 고교 유형을 보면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일반고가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특목고 십칠, 자사고 사, 코로나 때문에 좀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다양한 고교가 뽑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고교 연계 전형은 일반고가 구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특성화고가 의외로 사 퍼센트로 많이 선발되었죠. 그래서 고교 연계 전형은 일반고 전형이다, 이렇게 뭐 불러도 될 정도입니다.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다양한 고교에 다양한 학생들에게 합격의 기회를 주고 있다. 고교 연계 전형은 대다수가 일반고에서 합격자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략적으로는 고교 연계 전형을 먼저 지원할 것을 추천을 합니다. 그런데 고교 연계 전형은 어쨌든 교과 성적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등급 내외로 그래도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이 지원할 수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이 등급 내외로 교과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이 학교장이 추천한다라면 지원하는 전형이 바로 고교 연계 전형이다. 이렇게 전략을 세웠으면 좋겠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종합한다는 의미 속에는 학업 역량, 교과 성적이 비교적 좀 우수한 학생, 아까 분포를 보셨죠? 넓게 이렇게 분포되어 있다. 그래서 기초학업 역량이 좀 갖춰져 있는 학생이고요. 여기에다가 기본적으로 자신의 진로와 그리고 적성 흥미에 따라 가지고 교과 수업 활동도 좀 열심히 하고요. 거기에다가 뭐 창체라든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진로 탐색 활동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자신의 꿈을 심화 확장해온 이런 학생들은 네오르네상스 전형으로 지원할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물론 네오르네상스 전형과 고교연계 전형 중복 지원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경희대학교 수시 학생부 위주 전형, 대표 전형 두 전형인 네오르네상스 전형과 고교연계 전형을 지원 전략 관점에서 다양한 각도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경희대학교에 관심이 많이 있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 올해 경희대 지원해서 합격할 수 있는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